네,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앞쪽이 다 엑스파이브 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인기가 대단하신데 키들이 참 크시네요. <laughs> 네, 제, 저는 이게 작은 키가 아닌데 제가 이 로프 신으면 이렇게 올려보는 남자는 별로 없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음.
근데 다 이렇게 올려봐야 되는 그 큰 키 때문에 얻은 별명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가 장신돌이라는 별명을 얻었어요. 그래서 저희 평균 키가 백팔십육 센티미터거든요.
음, 백팔십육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장신돌, 모델돌 이런 별명 많이 붙여주십니다.
이야, 정말 큽니다. 아, 네. 뭐, 개그돌 짐승돌에 이어서 장신돌, 특이하고 기억하기도 쉬운 별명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큰 키에 또 강력하고 파워풀한 무대까지 봤는데 또 보여주실 게 있다고요. 뭐, 개인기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네, 개인기 준비했습니다. 제가 먼저, 네, 제가 리더거든요. 네, 리더인 제가 먼저 돼지 성대모사를, 네, 좀 이미지를 바꿔서 돼지 성대모사 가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려요.
네, 짧, 짧아요. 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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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죄송하십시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또 뭐, 뭐, 이게 단가요, 설마? <laughs> 이게 단가요?
아니, 바로 이제 막내가 개미 한번.
아, 예, 예, 예. <laughs>
개미. 개미요, 개미. 예, 개미요.
찍어주세요.
개미랍니다.
아, 개미.
아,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이게 뭔가요?
아, 땀이, 땀이 나네요. 아, 아.
<laughs> 네네, 뭐, 마음껏 죄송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 무술 시범도 보여주실 수 있다고 들었어요. 무술 유전자가 있다고요?
네, 저희가, 아, 합의 있는 게 다 무술을 많이 한 친구들이에요.
음, 네.
그중에서 태풍군이 택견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한국 전통 무예의 택견
네.
네.
시범을, 네.
아, 그럼 짧게.
네, 이번에도 역시 짧답니다, 여러분.
네. 네? 아, 야, 귀엽다.
아, 예.
야! 야, 멋있다. 아, 아,
네. 그 장신돌이라는 별명이 제일 잘 어울리네요.
아, 아, 네.
<laughs> 일단 그 키 크게 가장 강점이 아닐까 싶긴 한데, 자, 어, 다양한 재능과 또 재주를 가지고 있는 엑스파이브, 앞으로 어떤 그룹이 되겠다 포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저희가
쑥스러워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웃어주세요. 예. 민망해. 저희가, 예, 앞으로도 이제 많은 활동들을 할 거예요. 이제 다음, 이번 활동은 이제 좀 마무리되는 단계고, 다음 활동 준비하고 있는데, 네, 열심히 이제 준비를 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어.
네, 앞으로의 모습도 기대하겠습니다. 한 곡 더 들려주실 거죠?
네, 이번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요, 저희 타이틀곡이에요. 네, 쇼쇼쇼 쇼하지 마.
좋아하지 마. 아.
쇼하지 마 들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려요.